네, 바람과 해를 담은 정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이원영입니다. 오영주 후보자님, 사퇴할 의향 없으시다고요?
네.
책임감에 대해서 어떻게 배우셨어요? 책임을 진다. 특히 고위공직자들이 책임을 진다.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네,
네? 부산 시민들이 정부가 얘기한 것을 믿고 있었어요. 국민들이 그 밤중에 파리에서 벌어지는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새벽까지 잠을 안 자고 있었어요. 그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정부에서? 네? 1차 투표에서 선전한 뒤에 2차 투표에서 반전을 꾀할 것. 정부 공식 입장 맞죠?
네, 선거 전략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 전략이 아니라 이게 맞지 않나요? 그럴 것이라고 얘기했고 그렇게 예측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런 전략을 가지고 열심히
네, 그 분석을 누가 했습니까? 외교부가 했겠죠?
전체 유치위원회와 함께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외교부 그 책임 없습니까?
네. 외교부가 유치위원회 중에 일부,
외교부가 이 주무부서 아닌가요? 이 윤석열 정부는 잼버리 때도 여가부 장관이 똑같이 얘기를 했어요. 자기 책임 아니래요. 그게 주무부서인데도 불구하고 아니랍니다. 똑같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외교부가 16개 부처 중에 하나입니까? 지금 부산 엑스포 유치에 대해서 그 책임부서 아닙니까? 주무부서 아닙니까? 지금 몇 표를 얻을 건지 파악을 하는 게 핵심 아닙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네,
각국에 있는 대사들이 무엇을 합니까?
네, 대사관이
네? 저희가 의원들이 가서, 기업인들이 가서 협상하고 협의하고 그리고 정부에서 ODA 체결하고 예산 지원하고 그 결과를 파악하는 게 누구의 책임입니까? 외교부의 책임 아닙니까?
유치위원회 전체의 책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외교부의 책임 아닌가요? 네, 그 총괄 책임을 본인 차관이 맡으셨어요.
유치위원회의 일부를 있습니다. 네.
그런데 1차 투표에 선전한 뒤에 2차 투표에서 반전을 꾀할 것이다? 29표가 1차 투표의 선전입니까? 몇 표로 생각하셨어요? 보고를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전 세계에 나가 있는 그 대사관들, 대사들에게 최소한 동그라미, 세모, X표, 1안, 2안, 3안, 최악의 안이 몇 표였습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최악의 안이 몇 표였습니까? 29표였습니까? 아닙니까? 그것만 대답하세요.
제가 여기서
최악의 안이 몇 표였으면 시나리오 다 가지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 도대체 대통령을 두 번이나 프랑스 파리를 방문하게 하면서 그 총력전을 그렇게 시키면서 최악의 안이 얼마였다는 것도 시나리오를 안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무능합니까? 이 윤석열 정부의 외교부가?
제가 지금 교섭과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없다는 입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노력했다고 아까 말씀하셨죠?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 질문에 대해서 노력했다고 얘기했어요. 노력했는데 뚜껑 열어보니까 29표. 그럼 무능함을 인정하는 건 아닙니까? 얼마나 무능하면, 네? 29표 예상도 못하고 예상을 했는데도 그렇게 얘기했으면은 사기를 친 거고요. 부산 시민들, 국민들을 얼마나 우습게 보면 그런 사기를 칩니까? 아니면 그것조차 최악의 시나리오가 없었다고 한다면 무능한 겁니다. 그렇게 무능한 책임자가 스스로 사퇴하면서 그 책임을 질 생각을 하지 않고 자신의 35년 그 임무 중에서 단 한 번의 전문성도 가지고 있지 못한 중기부 장관 자리를 요구하니까 그걸 덥썩 받습니까? 어떤 부끄러움도 없이? 네? 공무원이 갖춰야 될 가장 기본적인 게 책임감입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서 그런 사기를 친 게 아니면 무능하다는 게 전 세계에 알려졌어요. 이게 국내 이슈가 아닙니다. 전 세계에 알려졌어요. 그것에 대해서 단 일말의 책임감도 없습니까?
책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한 부처의 장관이 되겠다고 여기 오십니까?
네.
예? 시장이나 돌아다니면서. 저도 시장 다닙니다. 시장 다니는 시민들은 다 장관 될 수 있겠네요? 어떻게 이 정부는 책임지는 사람 하나 없고 국민을 이렇게 우습게 알면서 전문성과 상관없이 이렇게 보훈 인사만 남발합니까? 자료도 제출하지 않으면서 끝까지 장관 되겠다고 그렇게 그 자리에 앉아있을 겁니까? 대답해 보시죠.
지금
무슨 책임을 지실 겁니까? 2차 투표에 반전하겠다고 말하면서 29표밖에 못 받은, 그것도 예측도 못한 그 무능함으로 도대체 무슨 일을 당신에게 맡길 수 있겠어요? 네? 국민들이 700만 명의 중소상공인들이, 그 많은 중소기업들이 도대체 오혁수 후보자의 어떤 얘기에 대해서 믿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책임감 있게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정부 절차에서 열심히 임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보여드리게 하겠습니다.
국민에 대해서 사기를 친 겁니까? 아니면 무능한 겁니까?
네.
대답을 해보세요.
자, 예, 양이원영 의원님,
사기를 친 겁니까? 무능한 겁니까?
정리해 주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대답도 못하면서 어떻게 한 부처의 장관이 되겠다고 그 자리에 앉아있습니까? 부산 시민들이 그 밤중에 모여서 무엇을 하는지 아십니까?
자, 정리해 주세요.
그런데 29표라고요? 그걸 몰랐어요?
자, 제 답변은 나중에 같이 모아서 하시고요.
보자, 대답해 보십시오. 무슨 책임을 질 겁니까? 무슨 책임을 지실 거냐고요?
아니, 지금 저 의원님들이 계속 반복적인 질문이 나오는데 장관 후보자께서는 엑스포 주무차관으로서 책임이 있다 없다에 대한 분명한 이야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 자꾸 의원님들의 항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네.
예, 예.
민관과 전 부처와 함께 외교부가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해온 일에 있어서 2차관으로서 또 재외공관의 교섭과 관련돼 있는 일을 열심히 맡아서 해왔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또 생각하지 못한 결과 속에서 많은 국민들한테 저희가 실망감을 드린 데 대해서는 정부에서 그 일을 함께 해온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또 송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해온 사람이라고요. 예, 주무부처 차관이 아니라 함께 해온 사람이고 n분의 1이라는 얘기 말씀.
자, 이 문제에 대해서는 후속에서 의원님들께서 아마 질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로 마무리해 주시고요. 보충 질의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